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주식이 나락가는 바람에 급전이 필요해 돌아온 호적 파트너. 간만에 뵙는 만큼 역대급 제품을 갖고 돌아왔습니다. 깡나마켓에서 한 번도 두 번도 아닌 무려 세 번이나 등장. 그 까다로운 깡나가 내돈내산도 모자라 제발 광고하게 해달라고 회사 측에 애걸복걸한 바로 그 제품, SMTS 스크럽 에센스. SMTS만의 특별한 비법, 장인 정신으로 직접 한 땀 한 땀 수제로 만든 미세한 micro spicule, 히알루론산 올리고펩타이드 PDRN 비타민C 줄기세포 배양액 EGF, 피부에 좋다는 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꽉꽉 채워 넣었다. 여기에 전용 세트 마스크팩을 덮어주면 이 모든 성분이 피부 안으로 돌격! 그야말로 겉도 촉촉 속도 촉촉 매끈매끈한 꿀피부 탄생. 문제가 많은 피부일수록 만족도는 더욱 up! 피부가 너무 더러워서 뷰티 유튜버 잘릴 뻔했는데 이 제품을 쓰고 매끈매끈한 꿀피부가 됐어요. 업무 스트레스로 피부가 뒤집어져서 이혼 당할 뻔했는데 이 제품 덕분에 피부도 되찾고 행복한 결혼 생활도 되찾았습니다. 단점은 오직 하나! 가격! 가격 때문에 눈물을 삼키고 돌아서려던 분들을 위해 깡나가 대폭 할인된 가격으로 들고 왔습니다. 이 기회 놓치면 뭐다? 후회 막심! 자세한 내용을 더 알고 싶으시다면 채널 고정!
안녕하세요 여러분, 깡나입니다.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마켓 공지 영상입니다. 이번 마켓 제품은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고 그리고 제 피부에 은인 같은 제품, 제가 정말 찐찐찐 찐 추천하는 SMTS 마켓을 데리고 왔는데요. 하도 오랫동안 마켓을 안 열었더니 제 인스타뿐만이 아니라 유튜브 댓글에서까지 SMTS 마켓 언제 하냐는 문의가 진짜 많이 들어왔었어요. 네, 드디어 오픈을 합니다. 제가 1차 마켓 영상에서 정말 아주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SMTS가 뭐냐, 바로 이 제품인데요. 왜 우리 MTS 아시죠? 피부과에서 받는? 그게 니들로 얼굴에 이렇게 미세한 상처를 낸 다음에 앰플을 흡수시키는 방식을 말하는데요. 요즘에는 홈케어용 MTS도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얘가 일단 아파요. 바늘로 찌르는 거다 보니까 아프고요. 혼자 사용하다 보면 안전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위생적이지 못할 수 있다는 단점도 있고 앰플도 따로 써야 돼요. 근데 얘는 얘 하나로 그 MTS의 롤러 역할이랑 앰플 역할을 한 번에 해주는 그런 스페셜 홈케어 제품인데요. 처음에 얘를 하나 꺼내가지고 이렇게 짜내면은 오일 베이스 안에 micro spicule이라는 진짜 아주 작은 알갱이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그 알갱이 안에 히알루론산이랑 올리고펩타이드 그리고 EGF, PDRN, 비타민C 등등 정말 최고 좋다는 스페셜 케어 성분들이 다 가득가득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 가격이 진짜 엄청나게 높기 때문에 보통은 원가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죄다 때려넣지는 못하거든요. 근데 이 제품에는 정말 다 들어있습니다. 성분만 봐도 안 좋을 수가 없어요. 아무튼 그래서 처음에 얼굴에 바를 때에는 그 입자들이 스크럽 작용을 해가지고 피부에 이렇게 길을 열어준 다음에 이제 팩을 올려주면은 그 알갱이가 수분이랑 만나서 녹으면서 그 안에 들어있는 아까 말했던 그 유효 성분들이 피부 속으로 이렇게 침투하는 원리예요. 이 기술로 특허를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사용 방법은 진짜 엄청 간단해요. 그냥 제품 뚜껑을 이렇게 따서 뒤에다 꽂고 손등에다 짜낸 다음에 그걸 얼굴에다 이렇게 바르면서 30초 동안 롤링을 해줍니다. 그리고 그 위에 마스크팩을 붙이고 한 20분 후쯤 지나면은 팩을 떼어내고 남은 잔여 에센스를 이렇게 톡톡톡톡톡 두드려 흡수를 시키고 그리고 크림으로 마무리하면 됩니다. 이거 사용하신 다음에 씻어내는 거 아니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씻어내는 거 아니고요. 그냥 다른 스킨케어 제품들처럼 흡수시키고 주무시면 돼요. 한 번 사용할 때 보통 요 에센스 하나에 2분의 1이나 아니면 3분의 1 정도 짜서 쓰시면 되는데요. 아무래도 이게 스크럽 제형이다 보니까 나는 조금 부드럽게 사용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요 에센스 양을 좀 많이 짜서 오일 베이스를 조금 많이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나는 너무 오일리한 건 싫다 하시면은 에센스 양을 적게 짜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 스크럽 기능이 있다 보니까 매일매일은 하지 마세요. 그리고 언니 이거 구체적으로 그래서 효과가 도대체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되게 많았는데 효능은 일단 각질 제거랑 재생관리 당연하고요. 그리고 피부결 그리고 늘어진 모공 개선에도 너무 좋고 그리고 꾸준히 사용을 하시면은 피부에 이렇게 색소 침착된 자국이나 아니면 요철 그런 거 완화에도 되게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좁쌀 여드름에 진짜 진짜 좋습니다. 그냥 정말 피부가 궁극적으로 너무 좋아져요. 제가 이렇게 말하니까 진짜 너무 약장수 같아서 저도 좀 오글거리거든요. 근데 제가 원래 스페셜 홈케어 제품을 준비를 했었어요. 직접 제품을 이렇게 만들어서 출시를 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얘를 써보고 나서 아, 나 이 정도로 좋은 제품은 못 만들겠다 싶어가지고 다 엎어버렸어요. 드랍을 시켜버렸어요. 그 정도로 효과가 너무 좋았고 피부가 안 좋을수록 그리고 30대 이상일수록 단번에 보이는 효과가 더 클 거고요. 꾸준히 사용하면 말 그대로 이제 좋은 피부, 진짜 좋은 피부가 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다만 얘가 오일 베이스다 보니까 내가 진짜 오일에 너무 민감하다 이러시면은 주변에 쓰는 사람한테 조금 한 알만 이렇게 달라고 해가지고 테스트를 먼저 해보세요. 저는 지성 피부여가지고 원래는 클렌징 오일 말고는 오일 제품을 전혀 사용을 안 하거든요. 근데도 얘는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로만 좋다 좋다 하기 뭐하니까 다시 한번 효과를 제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준 얼굴을 조금 팔아 먹어보자면 쭈니 피부가 뒤집어져가지고 진짜 3달 넘게 얼굴이 진짜 말이 아닌 상태로 지냈던 적이 있었는데, 제가 그때까지는 이게 너무 비싸니까 저만 쓰다가 아 진짜 혹시 혹시 해가지고 이거를 쭈한테 써보게 했어요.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딱 한 번 사용하자마자 진짜 죽어도 안 가라앉았던 피부가 상태가 확 호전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날 아침에. 그리고 3번 쓴 후에는 거의 원래 피부대로 돌아온. 그리고 지금 이제 꾸준히 쓰고 있는데 현재 쭌 피부는 이렇습니다. 참고로 쭈는 정말 초초초 예민하고 얇은 건성 피부예요. 그래서 막 마스크만 껴도 여기 귀 피부 여기가 막 찢어지고, 그리고 막 온몸이 정말 아토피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의심이 되는 그런 피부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스페셜 홈케어 제품 사용하기가 조금 무서웠는데 아주 효과를 잘 봤죠. 그리고 저는 피부 안 좋은 뷰튜버의 진짜 아이콘 같은 <laughs> 그런 애였잖아요. 근데 다들 느끼고 계시겠지만 제가 작년부터 피부가 진짜 확 좋아졌어요. 그냥 예전처럼 피부가 안 좋지는 않네, 진짜 개판은 아니네, 이 정도가 아니라 요즘엔 정말 피부 좋다는 소리까지 듣고 다니고, 제 친한 친구들도 저 보면서 옛날에 피부 좋았던 제 피부 망가지기 전 학창시절 그때 이후로 지금이 본중 최고 피부 좋다고, 심지어 그게 막 기복이 없이 계속 유지가 되니까 제 주변 사람들도 그냥 제 피부 보고 신기해가지고 이거 써보고 또 그 사람들이 또 그 주변 사람들한테 영업하고 다니고 이렇게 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뭐 제가 피부과 다녀가지고 좋아진 건데 막 이렇게 얘기를 하겠어요? 그전에는 뭐 피부과 안 가봤나? 제가 코시국 동안에 색조보다 기초 제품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되면서 진짜 여러 제품을 테스트를 해보면서 특히 작년이랑 재작년에 제 피부에 딱 맞는 기초를 되게 많이 찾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단일 효과만 봤을 때는 얘가 정말 최고입니다. 뭐 이렇게 말은 하고 있지만 100이면 100 모두에게 다 잘 맞는 화장품이 어디 있겠어요, 솔직히. 근데 이 제품은 한번 나한테 잘 맞았다 하면은 진짜 효과가 어마어마한 제품이에요. 제가 다른 마켓들이랑 다르게 얘는 이제 물량을 정해놓지 않고 진행을 하기 때문에 빠르게 이렇게 조기 종료돼버린 다른 마켓들이랑 다르게 마켓 기간 내내 얘가 오픈이 되어 있었어요. 근데 마켓이라는 게 보통은 처음 오픈했을 때 오픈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때 가장 많은 사람이 몰리고 그 다음에 이제 서서히 줄어드는, 그러니까 판매율이 이렇게 우하향 곡선을 이렇게 띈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신기하게 판매율이 이렇게 V자예요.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은 이렇게 마켓 오픈하자마자 주문하신 분들이 마켓 기간이 끝나기 전에 제품을 받아보시고 이렇게 써보자마자 효과가 너무 좋으니까 마켓 끝나기 전에 더 재구매를 하셔가지고 판매율이 이렇게 확 뛰는 거죠. 얘 유일한 단점은 이렇게 착하지 않은 가격 이건데요. 이 에센스 하나에 두세 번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한 박스에 이렇게 4개가 들어있으니까 한 박스에 대충 10번 정도 쓸 수 있다고 치면은 한 번에 마켓가로 12,000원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러면 그냥 보기에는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너무 비싼 거 아니야?
하시겠지만은 저는 피부샵 가가지고 관리받고 나오는 것보다 얘 했을 때가 만족도가 훨씬 높거든요.
근데 피부샵 가면은 관리 한번 받는데 이거보다 훨씬 비싸잖아요? 그래서 아마 효과 보시면은 진짜 이 돈이 전혀 아깝지 않을 정도로 마켓 오픈 날만 손꼽아 기다리시면서 오픈하자마자 막 쟁이게 되실 거예요. 이번 마켓에는 요 smts 에센스뿐만이 아니라 요 smts 에센스랑 찰떡궁합인 요 마스크팩이랑 나이트크림, 그 다음에 데이크림 이렇게도 따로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 요 나이트크림은 몸의 상처 회복을 촉진하고 또 주름 개선 효과까지 있는 특허 출원 성분인 식물 PDRN 성분에 EGF까지 들어있는 크림이에요. 이 smts 모회사가 제약회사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정말 찐 재생크림. 그냥 말만 재생크림 이게 아니라 정말 찐찐 재생크림. 그리고 이 데이크림은 아침에 사용하는 자외선 차단제인데요. 혼합 자차입니다. 얘가 기초도 아니고 선크림인데도 피부 손상을 복구해주고 탄력에 좋은 성분을 진짜 최대화해가지고 넣었고요. 크리미하게 발리면서 그리고 마무리감은 적당히 뽀송하고 산뜻한 그런 제품이어가지고 아마 구매를 하시면 손이 계속 계속 가실 만한 그런 선크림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smts 마스크팩. 요 에센스 사용하신 다음에 올려주면 아주 찰떡궁합인 그런 마스크팩이죠. 사실 smts 에센스를 꼭 이 마스크팩이랑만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게 또 이 에센스랑 다른 마스크팩들과의 궁합이 어떤지, 그리고 또 그 궁합이 다른 분들 얼굴에서 어떻게 효과가 날지 이런 걸 제가 장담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나는 확실한 효과를 조금 안정적으로 보고 싶다 하시면은 아무래도 같이 쓰라고 나온 요 두 제품을 같이 사용을 하는 게 좋겠죠. 특히 이번에 이 마스크팩 가격이 엄청 많이 다운됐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얘랑 같이 이렇게 써보시다가 내 피부에 맞는 다른 마스크팩들이랑 궁합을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또 기존의 마스크팩들은 이렇게 피부에 영양을 주는 기능만 있다면 얘는 노폐물을 배출시켜주는 그런 기능도 있거든요. 그래서 배출도 해주고 영양도 주는 그런 마스크팩이기 때문에 저는 기왕이면은 SMTS 에센스랑 마스크팩 이렇게 세트로 되어 있는 옵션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이번 마켓은 3월 8일 수요일 오후 6시부터 그리고 11일 토요일 밤 11시 59분까지 진행을 하고요. 구성은 영상 끝에 제가 이미지로 넣어 놓을 테니까 그거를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 마켓이 저 smts 3차 마켓이거든요. 그만큼 정말 많은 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시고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또 엄청나게 많이 사재기를 해주고 계셔가지고 제가 감사한 마음에 이번에도 이벤트 상품을 정말 어마어마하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무려 애플워치부터 디올 카드 지갑까지 되게 다양하게 준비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구매하시고 이벤트도 많이 참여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지난번 영상이나 아니면 제 인스타그램 가보시면은 하이라이트에 제 후기 말고 구독자분들이 직접 사용을 해보시고 남겨주신 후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구매하실 거면은 그 전에 그것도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 또 인스타그램에 마켓에 대한 더 자세한 공지들도 있으니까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자주 들어오는 질문들에 대한 답변은 제가 댓글에다가 고정을 해서 써놓을게요. 그 외에 궁금하신 점은 제가 이번에 처음으로 인스타 라이브 방송을 도전을 합니다. 그래서 마켓 오픈 당일인 3월 8일 오후 9시 반 그때 인스타 라이브 방송으로 수다도 떨면서 그리고 소통 잘해주시는 분들한테 이제 이벤트 상품도 이렇게 쏘면서 제품에 대해서 설명해드리고 질문 받는 시간도 가질 테니까 궁금한 거 생각해 놓으셨다가 질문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에 있고 구매 후에는 꼭 제 인스타로 넘어오셔서 구매 인증 이벤트 참여하셔서 아까 말한 다양한 상품들 받아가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럼 이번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안녕! 만나뷰!